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이제 확차의 때가 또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내리지 마. 이렇게 결과는 버스터 4기사 3분 뽑아주셨고요. 버스터 3기사 1분 뽑아주셔서 이렇게 네이버 룰렛에 이렇게 한 분 3기사, 나머지 3분 4기사 뽑은 거 설정 완료. 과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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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설마 3기사는 없었고요. 예정대로 4기사 <laughs> 나왔습니다. 저렇게 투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자, 바게스트 좋아해.
私、バーゲストは 好きよ。愛した相手を食べるのが性癖のくせに、必死にきしぶってるところとか、かわいそ。
바게스트 좋아해. 이제 모르간 노린 바게스트 대들어갑시다.
私、
우리 공주님 대기하고 계시고, 모르간 폐하가 4기사 중에서 모르간 폐하가 가지고 싶어요.
ようこそ、レオナルド・ ダ・ヴィンチの 強化ラ ボへ。
저는 모르간 폐하, 폐하, 폐하절, 폐하. 예장 강화는 하베스트 예장으로 가도록 합시다. 하베스트, 하베냥. 아, 대성공.
ウエストに戻る？
<laughs> 제발, 제발 모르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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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간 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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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하. 일단 최고로 노린 건 이쪽이고요. 얘가 보이라서 좀 나오면 실망할 것 같고요. 뇌제 안 갖고 싶고요. 모르간 아니면 이 둘이 그나마 가장 가지고 싶고 그 다음이고, 일단 이 둘이 안 나왔으면 좋겠고, 일단 모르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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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간. 주문 있지 않나? 잠깐만, 잠깐만, 기억이 안 나. 있다. 있어. 간다, 간다. 폐하, 조아려라, 헌상하라, 예배하라, 종속하라. 경계를 넓히시는 왕, 요정국을 세우신 왕, 모르간 여왕 폐하의 위강이다. 이것은 여왕 폐하의 은총이다. 이것은 여왕 폐하의 은사다. 네, 여왕 폐하의 은사다. 여왕 폐하 납시오.
여왕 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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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폐하? 폐하가 아니셨군요. 아무튼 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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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하. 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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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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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약간 멈췄는데? 어? 어? 아, 여포 봉선이 자꾸 날 가지고 놀고 있어. 보스코 나오면 2분의 1이다. 폐하. 아, 진짜. 폐하? 폐하. 와, 아까부터 하나같이 서번트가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어, 아, 예전에. 사랑을 모르는 영애. 어, 어? 이번엔가? 음, 으, 아, 여보, 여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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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버섯과. 아, 세시다. 와, 할아버지, 하, 할아버지. 에, 내 여왕 빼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아니야, 포기하지 마. 혹시 두 개? 두 개 나올 수도 있잖아. 나 포기 안 해. 두 개. 아! 에, 이거 사성도 안 줘?
怯えるな契約者よ。山の翁、召喚に応じ姿をさらした。
헤, 헤, 우와, 우와, 우와.
我に名はない。呼びやすい名で呼ぶがよい。
이름이 없어요? 그럼 모르간이에요. 오늘부터 당신은 모르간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이름 모르간. 아, 우리 집 모르간이에요. 이름이 없으시다 해서 맘대로 부르시라고 이분이 말하셨어요. 모르간입니다. <laughs> 아, 사라졌어. 1월에 뵙도록 합시다, 우리. 1월에. 와, 세월. 1월에 그게 뭐지? 소개 크라이시스에서 뵙도록 하고. 짜잔. 인사해, 바반씨. 어머니야. <laughs> 모르간이셔. 우와. 정말 잘 됐다. 와. 와.